오늘의 말씀 시편 89편 19절에서 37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래전에 주님께서는 환상 가운데 나타나시어 주님의 성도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용사들 위해 한 젊은 용사를 세우고 백성들 위해 내가 선택한 용사를 높이 세웠다. 나는 내 종 다윗을 찾아서 내 거룩한 기름을 부어주겠다. 내 손이 그를 붙들어주고 내 팔이 그를 강하게 할 것이다. 원수들이 그를 이겨내지 못하며 악한 무리가 그를 괴롭히지 못할 것이다. 내가 오히려 그의 대적들을 그의 앞에서 격파하고 그를 미워하는 자들을 쳐부수겠다. 나는 그를 사랑하고 내 약속을 성실하게 지킬 것이며 내가 그에게 승리를 안겨주겠다. 그의 손은 바다를 치며 그의 오른손은 강을 정복하게 하겠다. 그는 나를 일컬어 주님은 나의 아버지, 나의 하나님, 내 구원의 반석입니다 하고 말할 것이다. 나도 그를 맏아들로 삼아서 세상의 왕들 가운데에서 가장 높은 왕으로 삼겠다. 그에게 내 신의를 영원토록 지키며 그와 맺은 나의 언약을 성실히 지키겠다. 그의 자손을 길이 길이 이어주며 그의 왕위를 하늘이 닿을 때까지 지켜주겠다. 그러나 그의 자손이 내 법을 내버리고 내 규례를 따라서 살지 않고 내 율례를 깨뜨리고 내 계명을 지키지 않으면 나는 그 죄를 물어 채찍으로 치고 그 죄악을 물어 매질할 것이다. 그러나 그에게 약속한 나의 진실함은 변하지 않을 것이며 나는 내 언약을 깨뜨리지 않으며 내 입으로 말한 것은 결코 번복하지 않는다. 내가 나의 거룩함을 두고 한번 맹세하였는데 어찌 다윗을 속이겠느냐. 그 자손이 영원토록 이어지고 그 왕위는 내 앞에서 태양처럼 있을 것이니 저 달처럼 구름 속에 있는 진실한 증인처럼 영원토록 견고하게 서 있을 것이다.
제 어릴 때를 기억하면 아버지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갓난아기일 때부터 저를 아무 이유 없이 사랑해 주셨습니다. 저 역시 아이들이 태어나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때부터 그저 제 아이이기 때문에 사랑했고 지금까지 돌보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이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성경의 인물들의 탁월한 점을 언급하며 그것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선택하셨다고 말하긴 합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그들의 탁월함 때문에 선택하신 것이 아니라 그저 사랑해서 선택하신 것이고 선택하신 그들을 탁월하게 만드신 것입니다. 태초로부터 지금까지 모든 탁월함의 근원은 오직 주님에게만 있습니다.
하나님은 환상 중에 성도들에게 능력 있는 용사, 백성 중에 택함 받은 자로 당신의 종 다윗을 찾아내어 거룩한 기름을 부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당신의 손으로 그의 보좌를 견고하게 하시고 원수가 그를 강탈하지 못하게 할 것, 당신의 성실함과 인자함으로 다윗의 뿔을 높이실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이에 다윗은 주님을 나의 아버지, 나의 하나님, 나의 구원의 바위라고 부를 것입니다. 그러나 만일 그의 자손이 하나님의 법을 버리면 회초리로 다스리실 것입니다. 다만 인자함을 다 거두지는 않으셔서 그 후손은 끊어지지 않고 영원히 견고하게 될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다윗은 사무엘하 22장과 시편 18편에서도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 나의 하나님, 나의 구원의 바위라고 동일하게 고백했습니다. 비록 집에서는 막내 아들로 조금은 무시당했을지 모르지만 광야에서 양을 돌보던 다윗은 하나님께서 아버지처럼 구원의 바위처럼 자신을 돌보아 주셨음을 체험하였고 그것을 고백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아버지처럼 따르고 의지하는 다윗을 하나님은 용사가 아닐 때의 용사로 보셨고 선택하여 당신의 종으로 삼으셨습니다. 그리고 다윗의 자손 예수님을 통해서 거룩한 기름 부음 받은 자 그리스도에 대한 약속까지 성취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함을 통해서 우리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다윗이 하나님을 아버지, 구원의 바위라고 칭했던 것과 같이 우리도 하나님을 아버지로, 예수님을 우리의 구원의 반석으로 칭하게 되었습니다. 비록 용사도 아니고 택함 받을 만한 합당한 자격도 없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의 아버지이심에 감사를 드릴 뿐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합당한 삶, 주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것과 같이 모든 이웃을 사랑하고 돌보는 사랑의 계명을 지키고 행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를 통해 우리도 주의 탁월하심을 힘입는 능력 있는 용사, 택함 받은 자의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